야, 이거는 뭐, 에이.
예?
아, 형님은 딱 이런 컨셉으로 잡으셨네.
<laughs> 보십시오. 국내산을 먹을 수 있다는 거, 이거 자체가 지금 말이 안 됩니다.
한 20분만 늦게 가면 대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찍 가요. 일찍 갔는데도 만석이었어요. 제 최애 점심 아점을 먹는 곳이에요.
무한 리필.
무한리필. 밥을 저는 여기서 항상 한 번만 먹은 적이 없어요.
예.
마케팅!
마케팅!
구독, 좋아요.
내가 아는 맛집을 소개한다. 마케팅! 자, 오늘 어떤 주제죠?
비빔밥!
오늘 첫 번째 먼저 서동욱 선수의 맛집부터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밤. 네, 여기 아시죠? 우리 또 한번 경험을 해보셨잖아요.
아, 지난주에 가양동 금지 안 했습니까? <laughs> 아니, 또 센터 앞으로 가면, 어떡해요?
아니.
제가 미리 말씀드렸는데 여기 센터에서 택시 아저씨도 안 가요. 너무 가까워서. 도보 3분이에요, 여기.
그리고 심지어 나도 아는 데야 여기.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나 가양동에 살았었어.
아.
아, 감독님 아시면은 뭐.
나도 아는 집이야.
일단 뭐 소개해 주시죠.
여기는 맞아요. 저희 센터 근처긴 해요. 너무 가까운데, 근데 여기는 제가 정말 한 200번 정도 방문한 그만큼 찐 맛집입니다. 여기도.
아니, 바로 앞에 있으니까 200번을 방문하죠.
아니요.
지난주에 중국집도 한 200번, 400번.
중국집에서 400번.
뭐 합의 600번인데 대체 와이프는 밥을 안 해준 이유가 뭡니까?
아니요. 제가 센터를 한 6년 정도 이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밖에서 이제 식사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배달 음식도 배달 음식이지만 저는 여기를 자주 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뭔가요?
일단은 메뉴판을 한번 보세요. 콩두라는 상호를 갖고 있는데 여기는 순두부를 전문적으로 하는데요. 그래서 저녁 때는 순두부하고
잠깐 타임이요. 순두부 전문점?
네네네.
비빔밥 편인데 왜 순두부 전문점으로 갔죠?
들어보세요.
예.
들어보세요. 순두부가 그렇게 맛있기로 소문이 나 있고 저녁에는 이제 홍합 있죠. 삼합 요런 거를 좀 이제 술상으로 해가지고 파는 곳이기도 한데 점심 때 감독님 벌써 졌나요?
예.
아니야.
아니, 비빔밥 편인데 자꾸
말이 너무 길어. 그리고 비빔밥 얘기를 하나도 안 하고 있어 지금.
비빔밥 편인데 왜 순두부하고 지금 삼합 얘기를 합니까?
자, 오케이. 자, 오케이. 여기는 한 20분만 늦게 가면 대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찍 가요. 일찍 갔는데도 만석이었어요. 네, 일단은.
야, 빨리 보자.
네, 자, 한번 보시죠.
우선 보는 게 낫겠다.
뭔데? 아, 왜 이렇게. 아, 메뉴인가요? 지금 보이는 게?
그쵸? 네, 메뉴가 나왔습니다.
아, 반찬이 생각보다 많네요. 저도 여기를 먹어보진 않고 예전에 서동욱 선수 따라서 한번 간 적이 있는데, 아, 밥이 흑미네요.
네네네네. 그쵸? 네.
흑미가 딱 떨어지네요.
아, 연근이 나오네.
반찬, 네, 반찬 구색을 한번 보세요.
맛있겠다.
그리고 여기에 메인은 제 입맛엔 사실 저 오징어 볶음, 아, 저 뭐야, 오뎅 볶음?
동영상 그냥 저걸로 보면 되겠다.
네.
네, 오뎅 볶음이 맛있고, 저는 여러 가지 메뉴 중에 무슨 비빔밥을 시켰냐면 청국장 비빔밥을 시켰어요.
아, 청비.
예, 예. 여기가 또 콩으로 또 두부도 빚고, 그 다음에 이제 두부가 메인이고,
네. 두부가 메인 집을 왜 갔죠?
그만큼 맛이 확실하다라는 거죠.
여기가
예.
비빔밥 편인데 두부 메인은. 네.
그리고 여기 체인점이야 이거.
아, 정말요?
전국에 여러 개 있습니다.
아, 그래요? 저는 몰랐습니다.
아, 속이려고 하지 마세요.
예.
지금
아니요, 저는 몰랐습니다.
맛에 대해서 지금 정확한 분인데.
저는 체인인지 몰랐어요. 예, 정말로. 예.
체인점인데요.
제가 근데 사실은 진짜로 저 중국 면이나 이런 걸 좋아하지만 제 최애 점심 아점을 먹는 곳이에요.
네.
근데 보세요. 청국장이 맛있어 보이지 않으세요? 딱 보기만 해도.
근데 고소할 것 같아요. 지금 냄새가 좀 나는 것 같아요. 청국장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신발 벗었나요?
아닙니다.
아, 그래? 네.
맨발입니다.
아, 근데 비빔밥은 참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잠시만요. 요거 한번 봐주세요.
네.
뭐라고 써있죠?
무한 리필.
무한리필. 밥을 저는 여기서 항상 한 번만 먹은 적이 없어요.
네. 그럼요.
한 번은 그냥 뭐 제육이나 아니면 청국장이나 이렇게 한 번을 이제 나물하고 이렇게 반찬하고 같이 먹고요. 두 번째는 비빔밥이잖아요.
네.
이걸 싹 모아요.
네.
그래서 초장을 조금만 넣고 이제 청국장이니까 이제 청국장을 이제 같이 버무려 가지고 참기름 두른 다음에 먹습니다. 그러면 그죠?
참기름이 항상 옆에 비치되어 있나요?
여기 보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참기름이 맛있어야 돼.
예.
비빔밥은 진짜 참기름이 맛있어야 돼요.
맞아, 맞아. 그리고 제가 먹으면서 요번 촬영은 말을 하지 않았어요. 그만큼 맛있다라는 얘기죠.
저는 우선
근데 비빔밥인데 너무 맨밥을 지금 먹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나와가지고.
예, 이거는 첫 번째. 예.
사실 처음에 영상 보고 너무 놀랐어요.
응.
밥을 안 비벼 먹어가지고.
비빔밥.
비빔밥인데 밥을 안 비벼 먹어서 감점을 주려고 했는데 역시 한국 영상은 끝까지 봐야 된다는 점.
그렇죠. 여기 써있잖아요. 무한리필. 저는 이거 지금 아침 먹고 있는 거예요. 이따가 비빔밥은 점심.
일부러 지금 무한리필 보이게 촬영한 거면 플러스 점수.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그거 아니야?
아니요.
플러스 점수 안 받을 거야?
플러스 점수? 그건 맞아요.
<laughs> 기라고 해야지.
그건 맞아요. 예. 앉았는데 딱 써있더라고요. 예, 메뉴판에.
이야.
궁금한 게 얼마예요?
9,000원이요. 무한리필.
9,000원이요?
네네. 18,000원을 받아도 되는데 9,000원.
9,000원이요?
네. 아니, 도대체 어딜 갔다 오신 건데요? 네.
9,000원에 비빔밥을 먹어요?
아니, 무한리필.
예?
무한리필.
무한리필은 원래 다 무한리필이에요.
네.
예, 다 무한리필이에요. 9,000원에 비빔밥?
아, 그리고 중요한 건 밥을 안 비벼 먹어.
아, 예, 비비죠.
너무 오래 기다려, 너무 오래 기다려. 밥 비벼 먹는 게.
비비죠. 예, 예.
자, 그러면 이제 김태원 군의 영상.
아, 저는 진짜 이거
우선은 태원 군의 찍어온 사진을 먼저 볼게요. 아, 태원 사진들이 이게 또
예, 사진은 제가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간 곳은 신월동에 위치한 곳인데 여기 보시면 보리밥 비빔밥집입니다.
자, 야, 우선 이 집 저도 아는 유명한 집이라는 거.
어?
아, 이거 유튜버도 지금 일단만 살짝만 보세요.
굉장히 유명한 집이에요.
야, 이거는 뭐, 에이.
예?
아, 형님은 딱 이런 컨셉으로 잡으셨네.
<laughs>
그냥 제일 싼데 그냥 가성비에만 집중을 하신 것 같은데.
아, 근데
지난주에 얘기했잖아요. 제가 가성비 좋으면 플러스 된다고.
예, 그쵸. 그 뭐 조항이 있지만.
이게 있어요. 싸다고 해서 맛이 없는 게 아니에요.
네.
싸다고 해도 정말 맛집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집의 매력은 뭐냐면 일단 다음 사진 혹시 그거 있나요? 4,000원이거든요. 500원 올랐습니다. 보리비빔밥이 500원 올랐는데 충격적인 건 뭐냐면 여기도 무한리필이거든요. 보십시오. 국내산을 4,000원에 먹을 수 있다는 거, 이거 자체가 지금 말이 안 됩니다.
아, 어떤 식당인지 알 것 같습니다.
네, 거기다가 보리비빔밥인데 딱, 아, 진짜 고추장이 근데 기가 막힙니다.
네.
고추장이 그 뭐야, 찹쌀 고추장, 태양초.
보면서 얘기합시다.
네, 태양초 찹쌀 고추장이어가지고
보면서.
아, 거기를 가,
보세요, 보세요.
야,
아!
이게 비빔밥이지.
비빔밥 비주얼이지. 이게 비빔밥이지, 이게.
비빔밥이 이렇게 비벼야 비빔밥이죠. 그거 흥건하잖아요.
근데 영상 찍는 이 스킬 가지고, 네.
저기 동욱 씨 영상 쓰기로 아니, 동욱아, 영상 쓰기는 아무 상관이 없어 지금.
갑자기 거리를 두시네요.
아, 네, 제가
아무 상관이 없어. 이건 아무 상관이 없어요.
저도 사실 이 식당을 처음 갔는데 가서 느꼈던 점은 확실히 가성비 맛있는 집을 제가 찾으려고 막판에 돌았던 게 보리비빔밥을 선택을 했어요.
와.
저는 보리비빔밥을 선택한 이유는 어렸을 때 저희 엄마랑 함께 먹었던 그 보리비빔밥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 보리의 알 자체가 하나로 하나로 터지거든요.
터지죠, 터지죠.
예, 하나씩 톡톡톡 터지는 게 이게 날치알 약간 10배 정도 크기를 터쳐먹는 느낌? 예. 그 생각이 어느 날 내가 한 3일 고민했는데 아, 보리밥이다. 이거는 비빔밥 하면 보리밥이다. 왜냐면
이것도 터지는데요, 형님?
군침이 도네. 군침이 도.
진짜 이 보리밥을 먹어야 되겠다 생각한 이유가 그 부모님에 대한 생각이 딱 나더라고요. 그래서 저 집을 갔는데 근데 저 집의 진짜 장점이 뭐냐면 고추장이 너무 맛있는 거예요.
야.
제가 봤을 때 이 단가가 나오는 게 만약에 고추장을 구매했다면은 이미 거기에서 가격 차이가 안 나올 거예요. 여기.
아, 고추장 직접 만드신대?
아마도
그거까지 확인 안 한 거야?
확인 못했죠.
<laughs>
근데 고추장을 찹쌀 고추장을 담지 않아. 근데 맛있어요. 고추장만 제가 또 따로 먹어봤는데 고추장이 맛있으니까 참기름하고 짝 뿌려갖고 한 순간 여기에 사실 계란이 안 나와요. 여기는.
그러니까 살찌지.
이렇게 하면 이 채널 못 돼요.
아니, 이렇게 공격을 한다고?
아니 이렇게 채널을 공격을 해버리면 어떡합니까?
감독님, 감독님, 감독님.
<laughs> 미사일을 쏘,
보리밥은 비빔밥입니까?
저 근데
이거 이렇게 비벼 먹으면 비빔밥이지.
보리비빔밥이죠.
아, 보리밥만 넣으면 비빔밥이 아니지만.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왜 이렇게 감독님, 김성근 감독님한테 이렇게 좀 해봤어요?
감독님,
왜 이 감독님한테만 이렇게 큰 소리해?
감독님, 피디님, 비빔밥하고 보리밥하고 같아요?
근데 비비면 보리비빔밥 아니에요?
아니 메뉴판에 보리 비빔밥으로 적어져 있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음식 자체에 아예 개념이 없는.
<laughs>
그리고 제가 좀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제 음식에 대해 좀 소개할 수 있는 시간을 좀 주세요.
자, 이제 태원이가 먹는 영상 나옵니다.
아, 근데 진짜.
근데 왜 눕혀놨어요?
<laughs> 아, 이게 저기 아직 우리가 스탠바이미인가? 뭐 그게 아니어가지고 우선 이렇게 봅시다.
예. 영상을 돌릴 수 있잖아요.
<laughs> 아니, 저 구독자들이 보는 영상은 똑바로 나갈 거예요.
네.
먹으면 음식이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지금.
<laughs> 아니, 구독자들이 보는 영상은 제대로 나가고 있어요.
아, 근데 인정.
맛있게 설명해줘요. 맛있게 설명해줘요.
형님 진짜 맛있게 잘 찍으셨다.
근데 이 집,
와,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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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아, 진짜. 아, 인정, 인정.
근데 더 놀라운 사실 뭔지 아시나요?
아, 가지가 들어가 있네.
네, 여기 가지볶음도 나왔는데 더 놀라운 사실은 그때 제가 짜장면을 몇 분 찍었죠?
4분인가?
5분 안에 끝났어요. 응.
네, 이거 3분 17초짜리입니다.
<laughs>
<laughs> 비빔밥 3분 17초 걸렸습니다.
저도 이거 생각났어요. 콩두에서 비빔밥을 먹을 때 두 번째 이제 비벼서 먹었잖아요. 그게 2분, 3분이 안 된 거예요. 저는 사실 그것도 의식했습니다. 예. 저도 3분이 안 걸렸어요.
저 죄송한데 제 시간이잖아요. 아까 본인 시간일 때 그 얘기를 했어야지. 제 이야기를 듣고 첨언을 계속 하면 어떡합니까?
예, 알겠습니다.
태원아, 빨리 이거 3분 안에 끝나니까.
<laughs>
예.
그리고 여기는 그 아까 청국장이잖아요.
네.
여기는 뭐였냐면 미역 냉국.
아, 미역 냉국?
아,
예.
아, 냉국.
예,
아.
좋지.
미역이랑 이거 오이랑 들어있는 냉국 아시죠?
오이 냉국, 오이 냉국.
예.
아, 나 궁금한 게
어.
예.
그러면 방금 저렇게 이제 다 비벼서 저 한 그릇씩 딱 나오는 건가요? 위에 이제 비벼 먹으라고?
아니요. 이렇게 푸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무한 리필.
아, 내가 양껏 또 비벼 먹을 수 있는 거야?
먹고 싶으면 또 먹어도 되고 계속, 예, 무한 리필입니다.
이야. 이야.
그리고 옆에 테이블 보니까 그래서 두 명이서 와가지고 비빔밥 두 개에 팥칼국수를 가운데 놓고 같이 많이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팥칼국수도 맛있을 것 같은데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비빔밥 편이기 때문에 비빔밥만 정확하게 소개하고 싶었어요. 누구처럼 두부집에 가서 청국장 맛집에 가서 비빔밥을 소개하는 게 아니라 비빔밥의 맛집에 가서 비빔밥을 보여주는 게 맞지 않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잠깐만요. 4,000원에 무한리필이라고요?
네.
아, 계속 플레이해도 돼요?
아, 그럼요. 예. 근데 진짜 먹고 나서 느낀 건데 오랜만에 보리밥을 먹어서 그런지 예.
아, 맞아요. 그 말씀하셨어요. 그 날치알의 그 10배 되는 그 보리밥, 그 톡톡 터지는 그 식감.
아, 너무 맛있는 거예요. 예, 그 식감이 너무 좋더라고. 그리고 고추장이 진짜 너무 맛있었어.
아.
야, 근데 이거는 이 집은 그 유튜버들한테 굉장히 좀 핫한 성지 같은 곳입니다.
그렇죠. 유명합니다.
예, 예.
유명한 곳이구나.
예, 예. 저희 후배들 중에서 이제 가성비 식당 유튜버로 유명한 윤호찌가 있는데 윤호찌 채널에서 제가 보고 간 거예요. 예, 걔가 이제 가성비 맛집 많이
음.
아, 따라한 거네요, 그러면?
따라했다기보다 소개를 받은 거죠.
컨닝을 하신 거네?
알고리즘 살짝 지금 끼워 넣었잖아요.
또 좋아.
윤호찌를, 예, 윤호찌 끼워 넣은 겁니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태그에 이런 거 다 넣을 거야, 지금. 안 그래도.
그럼요. 예.
지금 이걸 1회로 내보낼까도 지금 깊이 고민하고 있어요.
윤호찌의 이제 먹는 걸 보면서 아, 이 식당은 괜찮다. 근데 조금 아쉬운 점은 계란이 없었습니다. 단백질 좀 부족했는데,
아, 근데 4,000원에 무한리필에, 아, 계란까지 요구하는 건 요즘 물가에는 그렇지, 그렇지.
그쵸. 조금 약간 좀 미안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살짝 들더라고요. 예. 근데 이모님들도 그렇고 그냥 가서 전체적으로 그냥 그러니까 카드를 하지 않았어요. 저는 현금 드렸어요. 예, 너무 저렴하다 보니까 예, 카드를 하는 것보다 현금으로 이렇게 드리고 바로 그냥 식판에 퍼서 이렇게 음식 바로 쫙 쪽쪽쪽 비비는데 이 비빌 때 소리가 쫙쫙 소리 나더라고요.
아, 야, 잘했다, 잘했다.
이게.
아, 뭔지 알아요.
예, 고추장이 예, 쫙쫙쫙 누구처럼 막 이렇게 처벅처벅 소리가 아니라 짭짭 소리가 나더라고요.
예, 비빌 때, 고추장 밀어 넣을 때, 이렇게.
비빔밥은 짭짭이지 처벅처벅이 아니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쫙, 쫙.
제가 또 배우네요. 네.
아, 약간 아, 고추장 베이스가 아니라 그냥 청국장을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약간 흥건하네요.
왜요, 왜요, 왜요?
이건 비빔밥이 아니라 밥 만 거 아니에요?
저는 그 조미료의 그 초고추장이나 이 고추장을 최대한 덜 내기 위해서, 아, 넣긴 넣죠. 첨가를 하는데, 청국장을 좀 더 이렇게 말아먹는 스타일이라.
약간 그래서 흥건해요.
말아먹는다고 그랬어요, 방금.
예, 흥건한데
태원아, 지금 공격해야지 말아먹는데, 비빔.
비벼 먹는데, 비빔밥에 비벼 먹는데 청국장을 이제 조금 말았다.
비빔밥은 비비는 거예요.
예, 그 청국장이 너무 맛있으니까.
마라탕이네요.
네네. 아니, 마라탕은 아니고. 보세요.
아, 약간 아, 비주얼이
아, 또 생각난다.
그리고 그걸 모르시네요.
네.
제가 오른손잡이잖아요.
네네.
카메라를 여기다 놓으면 손으로 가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다 놔야죠.
아,
예.
매회 배워간다, 동욱이.
지금 카메라를 <laughs> 손으로 가리고 있잖아요.
매회 배워.
저는 그러면 저도 생각을 했거든요. 사실 여기다 왼쪽에다 놓고 싶었는데 왜 오른쪽에다 놨냐면 이쪽에 뒤에 계시는 이제 일반 분들이 계셔가지고 저는 배려
<laughs> 다 예.
아, 어?
차원에서 배려가 있으신 분과 예,
플러스, 플러스.
아니죠.
없으신 분의 차이가
완전 플러스.
아니죠.
아, 나한테 플러스.
분명히 있죠.
아니, 반대쪽에 앉았으면 됐죠.
네. 아니, 반대쪽에 앉으면 더 뒤에,
아니죠. 반대쪽으로 앉으면 카메라 이렇게 되는데. 벽면으로 되죠. 반대쪽.
아니, 그래도 뒤에 분들이 나와요. 네.
아니죠. 그럼 이거랑 똑같은 거죠.
아니, 여기 식당 구조상 그렇다니까요. 아니, 왜 자꾸 그런 거 갖고 시비를 거세요?
아니,
맛있게 잘 먹고 있는데
맛이 없어 보이잖아요.
맛이 없어 보인다고 이게?
예.
아니, 드셔봤으면서.
저 안 먹어봤어요.
그때 다른 거 드셨나?
아니, 저는 아예 밥을 안 먹었어요.
그랬나?
예.
저 혼자만 먹었었나?
아, 근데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이 비빔밥이라는 게 사실 거창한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전 진짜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 비빔밥 어떤 비빔밥을 먹어야 될 건가에 대해서. 그래서 뭐 꼬막 비빔밥도 생각했고 뭐 성게 비빔밥 뭐 여러 가지 비빔밥들을 많이 생각했는데 저는 가장 비빔밥의 기본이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했냐면 말 그대로 집에 냉장고에 있을 법한 반찬들로 고추장 하나 툭 넣어가지고 그냥 쩍쩍 비빈 참기름 쭉 두는 그거였는데 아 너무 흥건해요.
아, 흥건한 거는 제 스타일입니다. 제 스타일. 좀 자박하게 해서 먹는 제 스타일을 저는 당당하게 그냥 추구하는 거고요.
그런 스타일 존중하지 뭐.
네네네.
제 영상을 안 틀어도 이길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지금 느낌이
아, 잠깐만. 아, 자, 2연속 패배면, 아, 인정할 수 있습니다. 근데 도대체 어디를 갔다 오셨길래?
아니 어디 갔다 보면 여기 너무 흥건해. 지금 군침이 도나요?
아니요.
이거
아니, 이 청국장 이거를 보시는데 군침이 안 돌아요?
밥을 흥건하잖아요.
청국장 비빔밥을?
<laughs>
그래야 소화도 잘 되고.
아 그래요?
네네네.
비빔밥은 원래 약간 그런 느낌 아니에요? 뭔가 데이트에서 남자친구하고 막 안 좋은 일 있고 집에 들어왔을 때 스트레스를 풀 만큼 매콤하게 척척 비벼 매콤해서 이렇게 착 먹을 때 아 하면서 이렇게 착 먹는, 예.
그렇죠, 그렇죠. 뭐 드라마 같은 데서 많이 나오시죠. 예, 예, 예.
그 옛날 김삼순 삼순이, 예, 거기에 그 드라마에서 비빔밥이 엄청 핫했잖아요.
네네네. 예, 예.
그래서
그렇죠. 그냥 슥슥 대충 비벼가지고 이렇게 먹는 베이스로.
예. 근데 아 너무 허여멀건하지 않나 비빔밥이.
아, 저는 조금 조미료나 이런 감미되는 거를 좀 줄이고자, 예, 청국장을 좀 많이 넣어서 지금 비빈 거고. 네. 콩이 또 맛있잖아요. 청국장은 또 한국인의 또 입맛 중에 하나고.
맞습니다.
아, 건강 음식이지.
네.
예.
여기 보시잖아요. 뒤에 보면 무한 리필.
예. 저는 그 조금 아쉬운 게 고추장을 좀 더 넣었으면 더 맛있지 않았을까.
네. 아, 고추장.
그리고 저는 참고로 개인적으로 청국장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 맞아요. 아니, 저 감독님도 여기 아시잖아요.
아, 알죠.
예.
여기 청국장 비빔밥도 먹어봤고 너무 좋아하지만
예. 예, 예.
약간 청국장 닮았어요.
<laughs> 너무 좋아해도 결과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아, 오늘은 비빔밥 편입니다.
네. 저는 잘 비벼 먹었습니다.
밥 무한리필이 굉장히 눈에 띄네요.
네.
9,000원.
네, 다 영상 다 잘 봤고.
<laughs>
<laughs> 아우, 나는 어쨌든 이 영상 처음에 너무 깜짝 놀랐어요. 비빔밥인데 밥만.
비비질 않아서.
지금
처음에 밥만 먹어서.
영상을 쭉 보면 한 8분 정도 돼요.
예.
영상이. 근데 비벼 먹는 건 2분밖에 안 나왔어요.
아, 저는 이렇게 일단 얘기하고 싶습니다. 또 가양동이야? <laughs>
뭐, 그것도 우선 마이너스가 되고.
뭔가 정말 맛집을 찾지 못하지 않았나.
저는 장차 우리 가양구를 위해서
<laughs>
가양구요?
저는 네, 가양구를, 네, 가양동, 예, 예.
가양동인데요.
강서구청이죠. 가양동을 위해서 저는 이바지하고 싶은 마음이 사실 크기 때문에 저는 네, 있습니다.
강서구, 강서. 뭐 정치의 뜻이 있는 거예요?
네, 있습니다. 네.
<laughs> 그러면 할 말이 없네.
아, 있다니까요.
정치의 뜻이 있다면 뭐, 정치의 뜻.
네, 있다니까요. 저는 가양동을 벗어날 이유가 없어요.
그럼 이 채널 말고 다른 채널로 하셔야지.
정치의 뜻. <laughs> 정치의 뜻이 있으면은.
정치와 관련된 걸로 하셔야지 왜. 예.
너무 좋아요.
근데 비빔밥 다시 한번 저 식당은 제가 또 가고 싶은 생각도 있을 정도로 아, 오랜만에 보리밥에 약간 그 맛이 너무 좋았어요.
감독님, 근데 감점을 한번 주셔야 돼요.
이거?
네. 어떻게 영상을 이렇게 봐요?
이건 나한테 던진 거죠.
이거는 여기가 잘못이죠.
네. 아, 그래요?
<laughs>
여기 제작진에서 돌려야 되는데 못 돌린 건데.
아, 그래요?
지금 동욱이는 자꾸 우리를 저기 피아 식별을 지금 제대로 못해가지고.
아니, 감독님께서 갑자기 동욱 씨라고 벽을 두시니까.
아니야. 재밌게 하려고 그런 거고. 자, 그러면은 이제 오늘 영상 봤는데 뭐 저는 충분히 얘기를 다 했고 우리 저기 혜원 PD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예. 마지막으로 4,000원과 9,000원의 대결.
아, 그렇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걸어서 도보로 3분도 안 걸리고요. 여기는 다리 건너서 길 막히는데 가서, 예,
그만큼 고생한 거죠.
노력.
한 40분 정도는 가져야
지금 동욱이는 계속 본인을 <laughs> 총으로 계속.
맞아요.
네, 비빔밥은 저렇게 이렇게 쓱 비벼 먹어야.
아, 그렇지. 짜박짜박이 나와야.
아니, 저도 비벼 먹었습니다.
<laughs> 말아먹은 거 아니야?
네.
<laughs>
차박차박이었지, 차박차박.
아니, 말아 먹었다고요?
말아먹었대. 혜원이가 말아먹었대.
비빔밥 편 제가 말아 먹었습니다.
아, 근데 궁금한 거, 이거는 좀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네네.
왜 자꾸 가까운 데 가는 거예요? 미리 찍으면 되잖아요.
저는 사실 핑계를 조금 대자면 사실 다 맛있어요. 진짜 다 맛있고 제가 즐겨 먹는 게 사실 주여서. 예.
아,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저도 물론 다 맛있는데, 그래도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좀 더 좋은 그 컨텐츠에 맞는 식당을 소개하기 위해서 발품 파는 겁니다.
저는 저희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저는 강서구를 위해서 이 지역을 먼저 좀 홍보해야 된다는 어떤 그런 사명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알았어. 그러면 오케이. 동욱이 니즈도 저기 반영해서 강서구에 동이 얼마나 많아요?
예, 강서구 특집 한번.
네.
그래. 강서구에 동이 얼마나 많아. 가양동만 빼고 다음 주에 갔다 와. 가양동이만 안 돼. 가양동 아닌 데로 갔다 와. 화곡동을 가든 목동을 가든 가양동만 아닌데.
아니, 다.
동욱이 2연패 아직 결과도 안 났지만 <laughs>
네. 잠깐만, 이어. <laughs>
자, 우선 그러면 결과를 발표해야 되는데, 자, 뭐 만장일치잖아요, 우리.
아, 축하합니다.
<laughs>
<laughs> 축하합니다.
김태원 아,
에, 뭐 전승이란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뭐 말씀드릴 것도 없이 우선 중요한 거 가성비.
예, 4,000원.
아, 뭐 이거 뭐 끝장나는 거고, 그리고 맛있게 찍어 오셨어요 또.
아, 근데 진짜 맛있게 잘 찍으셨어요.
아, 근데 진짜 요즘 시대에 4,000원짜리 식당이 있다는 것 자체가
아, 진짜로. 예.
그럼 이거 너무
여기 사장님들 대단, 그 아주머니 두 분이서 하고 계시더라고요.
아니 나 그게 힘이 돼요.
예.
이런 거 보면은 힘이 뭐 좀 어려우신 분들 배부르게 드실 수 있는 거잖아.
그치, 그치. 맞아요. 아직 대한민국은 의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함께 커가는 겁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상대가 너무 <laughs> 여기까지만 말할게. <laughs> 그래서 김태원 승.
그러니까 나 때문이 아니라 상대 때문이었다.
김태원 승. 아니야.
<laughs>
아니, 1, 2는 태원이가 노력한 거고, 이제 결정적으로 3이 이제 그랬다.
아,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저희 채널은 1강 1약이다.
<laughs> 아, 근데 또 서사가 만들어지려면 1약이 1강을 이기는
예. 예.
아, 네.
그런 잡는 그림도 가성비, 맛, 이게 제일 중요하지.
감독님 기준점을 좀 잡아주세요.
그래서 좀 어려우신 가게가 좀 어렵다거나 그런 분들 우리 거 보면서 같이 좀 즐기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구독자가 지금 4,500명인가요?
지금 아니요? 45명. 그분들이 다 힘내서 맛있게 먹을 수 있게.
맞습니다.
아, 근데 4,000원 진짜 메리트 있다.
아, 진짜 이거는
보리밥.
4,000원 비빔밥 찾기 힘들죠.
네네네네.
예.
뭐 태원이가 이건 100번 박수 받아 마땅한
아, 네, 인정합니다.
4,000원 비빔밥.
영상이었다고 생각합니다.
9,000원? 9,000원이 웬 말이야? 했겠네요. 그죠?
그쵸.
그러니까 처음 했을 때 푸식한 이유가 그거예요. 9,000원에 무한리필이라고 이렇게 얘기했을 때.
어쩐지 아까 촬영 전에 만나서 손 만지고 안녕하세요. 미안하다. 이러시더라고요.
사실 1회를 하고 나서 제가 2회 때 가성비 집을 찾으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제 거 음식이 4,000원, 서동욱 선수가 만약에 4,000원짜리 먹으면 이겨도 8,000원을 받으니까 좀 작겠다 했는데, 아, 다행히 9,000원짜리를 먹고 와가지고 상금이 좀 늘어났네요.
<laughs> 아, 그쵸. 13,000원이 됐네요.
13,000원으로 늘어났네요. 아, 예, 다행이네요.
지난주에 이어서 이런 식으로 계속 쌓아가면은 조만간 차도 바꿀 수 있겠어요?
얼마나 먹어야 되죠?
<laughs>
자, 그럼 제가 입금을 저번 주하고 요번 주하고 한 번에 해드리면은 12,000원인 거네요?
네. 아, 같이 하면 되죠.
아니죠.
왜요?
15,000원 더하기 13,000원이니까 28,000원이죠.
15,000원? 13,000원?
28,000원.
28,000원 입금해야 돼요?
응.
제 것까지 다 입금해야 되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 계산하고 다 주는 거죠.
거예요?
아, 저 2회가 끝나갔는데 룰을 아직까지 이해를 못하고 있으면 어떡합니까? <laughs>
태연아, 아까도 얘기했잖아. 이런 약이 강하게 성장하는 또 우리 그런 서사를 만들어가는.
네, 또 비빔밥 편 제가 또 이제 승리함으로써 이제 전적 2승 무패, 전승으로 제가 달리게 되는데요. 자, 여러분들 또 다음 주 또 어떤 맛집으로 향할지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가성비 좋은 맛집들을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은 마케팅!
마케팅!